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마초가구TV 마초맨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 마초맨의 일상을 조금, 진짜 조금, 저는 거짓말 안 해요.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보십니까?
책장.
책장? 어디다 쓸 거예요? 방에다가 아니면 거실에다가? 방에다가? 혹시 전원 책장 보고 오셨나? 교구장도 괜찮고. 집에서 쓰는데?
애기 장난감 넣고.
놓고 월요일날 가져간다고? 12일날. 12일날. 그러면 8월 12일까지 뽑아달라고 그러는 거고. 와, 그래요? 아, 편하네. 왜냐면 그 지게차 싣고 빼고 하면 끝이잖아. 알겠습니다, 형님. 지나가다 들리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쇼파 같은 거를 구입할 때 고객님들이 이제 뭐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뭐 텐션이나, 쇼파는 앉아보셔야지, 첫째는. 앉아보시고.
근데 이렇게 너무 색감이 강한 거는 질릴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그거는 취향이니까 이런 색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색깔 변경이 다 가능하니까, 이제 우선은 디자인을 먼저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 같은 거 선택을 하시고 하시면 되는 거죠. 좋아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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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뭐 손님들 오고 두서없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했는데, 마초맨의 하루 일과는 손님 받는 거와 물건 정리와 뭐 여러 일상들, 뭐 전화 받는 거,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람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